네, 그 대구문학관의 지역 신간 소개 프로그램이죠. 이달의 신간. 어, 이달의 신간에서는 매월 소개된 신간 가운데 이 한 권을 선정해서요, 어, 책을 주, 출간한 우리 지역의 작가분을 직접 모시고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이달의 작가 코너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달에는 최근 아홉 번째 소설집이죠. 묵호를 출간한 어, 소설가 이수남 선생님을 모셔서요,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. 선생님, 그 먼저 이 아홉 번째 소설집이죠. 묵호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 저로서 불러서 참 고맙습니다. 뭐, 좀 고마움 느끼고 있고, 이번 주 묵호는 사실 연작 소설 세월을 출간한 뒤에 발표한 작품 중에서 열세 편을 모아서 이번에 묶었습니다. 사실 저는 작품을 쉽게 쓰는 다작의 스타일은 아니어서 일 년에 겨우 한두 편을 발표하는 그런 정도의 아주 과장인 그런 셈입니다. 이처럼 묵호는 어, 상당한 시간을 필요로 한 그런 작품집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저는 요즘도 등단 무렵의 그 작가 정신을 잊지 않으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독자들 앞에서 뭐 작가인 제 스스로가 뭐 긍정하는 그런 문학이 되기 위해서 뭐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음, 측면이기도 합니다. 뭐 그것이 제 문학 정신이자 제가 바라보는 그 작품에 대한 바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아마도 이번 묵호에는 제가 바라보고 희망하는 그런 문학의 결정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흔히 소설은 그 작가의 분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것처럼 이번 소설집 묵호에는 저와 직간접 인연이 있는 그런 작품들이 다수가 있습니다. 그런 여러 가지 삶의 모형을 살아가는 그런 인물과 어떤 저마다 사연을 지닌 그런 인물들이 좀 등장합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어, 이런 인물들을 통해서 제 나라에 대한 나름의 정리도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이번 소설집 발간에 의미가 있다고 어, 하겠습니다. 대체로 등장 인물들을 보면은 음, 삶에서 상흔을 지닌, 뭐 그래서 좀 어둡고 무거운 그런 분위기를 가진, 그러면서 삶을, 삶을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풀어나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어, 들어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번 작품집의 소설의 즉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나름의 노력을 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. 이 소설집 묵호가 만들어내는 소리에 어떤 반응이 나타날지 뭐 기대가 좀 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
네, 사실 저도 이 소설집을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요. 어, 이 소설집엔 열세 편의 단편 소설이 실려 있죠. 근데 그 가운데서도 이 표제작, 묵호를 표제작으로 선정한 어떤 이유는 무엇일까요?
저를 보아서는 이 열세 편의 작품 모두가 뭐 그나마 의미가 있고 뭐 또 애착이 가는 작품이기도 합니다. 그러나 그 중에서 특히 묵호는 뭐 제가 힘들여 쓴 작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그것도 그렇지만 이 작품은 어떤 의미에서 저와 뭐 직간접적인 인연의 고려가 있는 그런 작품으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사실 지금 이 묵호항은요, 이 동해수로 흡수되어서 지금은 없는 도시입니다. 아, 과거에는 어, 내륙에서 강릉 이 속초로 가려면 이 중간에 통과항에 불과합니다. 묵호란 그 항구가요. 막 그것처럼 여기에 등장하는 인물들도 그 통과역처럼 그냥 통과해버리는, 그리고 안착하지 못하고 통과하는 그런 인물들을 제가 관심을 가지고 좀 취재하고 쓴 그런 작품으로 봅니다. 그래서 자기에게 다가오는 그런 어떤 것을 외면하지 않고 숙명처럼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. 그러면서 거칠고 아무런 인연이 없는 묵호라는 곳에 삶의 전부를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한 비극적인 그 여행을 그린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운명적이기도 한 그런 모든 상황에서 자신의 삶을 그곳에서 뿌리 내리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묵호라는 그 제한된 도시명에 의지해서 풀어놓은 셈입니다. 때문에 작품 쓰기에도 좀 시간이 걸리기도 했지만 너무 주제가 무거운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없지 않습니다.
네. 근데 뭐 이렇게 무겁다기보다는 저는 굉장히 묵호가 가지고 있는 그 도시적 이미지, 네, 그 이미지가 고스란히 좀 느껴져서 굉장히 재밌게 봤던 그런 작품이었는데요. 그 사실은 이 책의 서문에서 선생님께서 지난 생활들의 한 뼘 거리를 두고서 쓴 이야기들이다, 이번 책이 그런 설명해 주셨어요. 그러니까 이런 맥락에서 이 책에 실린 작품들이 기존 작품들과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는지.
그 작가마다 작품을 쓰는 스타일은 조금씩 차이가 있겠죠. 어, 뭐 대체로 어떤 체험의 상당 부분 의존하는 바가 크다고 하겠습니다. 사실 이 소설은 상상력에 의존하는 바가 큰 것도 사실이지만은 뭐 저의 경우는 지금까지 유형 무형의 체험들이 어떤 소중한 소재가 된 것은 뭐 분명합니다. 그래서 뭐, 어, 그 소재를 바로 작품으로 끌어당긴 그런 것이 많았는데, 이번의 작품들은 어, 시간의 구애가 없이 그냥 여유를 가지고 쓴 작품들이기 때문에 어, 막 그 소재를 이야기를 또 묵히고 익혀서 그 숙성한 상태의 뭐 작품을 한 것이다라고 어, 보겠습니다. 때문에 얼마큼 거리를 두고 섰다라는 그런 뭐, 어, 의미가 되어 있는데요. 또 어, 뭐 현재 사실 저는 제 소설의 주인공이 혹시 당신이 아니냐라는 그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. 이때까지요. 그래서 그 말은 작품 속의 인물과 제가 아주 거리가 짧았다는 그런 말이 되겠는데, 그래서 어떤 그 대상을 거리를 두고 쓴다는 것은 그만큼 그 안정감과 여유를 가지고 어, 바라본다라는 그런 측면도 된다고 어, 생각합니다.
근데 이제 거리를 두었다고 말씀하셨지만 사실 소설 속에서는 굉장히 치열한 고민들이 느껴져서 인상적이었는데요. 그러면 이 표제작 묵호 외에 혹시 독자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작품 한두 가지 정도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어, 그 제일 앞에 나온 작품이 있거든요. 그게 작품 비에이치 삼칠일일이라는 작품인데요. 이 작품은 실제 향토에서 활동한 어떤 서양 화가의 비극적인 삶을 쓴 그런 내용입니다. 이게 실명 소설은 아니지만 그 화가에게 누가 되지 않게 하면서 사실에 가깝게 쓴 그런 작품으로 볼 수 있습니다. 혹시 이 작품을 보고 보면 짐작하는 분이 있겠지만은 그분은 서양 화가이면서 교사면서 또 교수를 역임한 그런 분인데, 결국 뭐 알려진 바와 같이 술로, 술 때문에 자신의 삶을 갖다가 뭐 버린, 마치 엄청난 예술혼까지도 버린 그런 뭐 안타까운 분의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저는 참, 저는 좀 아는 분이라서 아주 안타까움과 존경과 아쉬움이 뭐 뒤섞인 그런 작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또 하나는 붉은 노을을 드리겠습니다. 이 작품은 육이오 전쟁 후 지리산에서 암약했던 마지막 그 망실공비, 그 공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물론 소설의 허구를 바탕으로 하지만은 이 작품은 그, 그 당시 한 일간지에 크게 보도된 그런 기사를 자료로 하면서 쓴 것입니다. 저는 이 작품을 통해서 결국 공비의 그들에게도 주어진 삶이 있고 자유를 누려야 된다는 그런 어떤 그런 점에서 제가 좀 강조를 한 그런 작품으로 보고 있습니다. 때문에 이런 비극적 요인들은 예나 죽음이나 항상 있을 수 있는 그런 일로 보기도 합니다.
음, 그 사실 실화를 기반으로 한 두 가지 소설을 좀 소개해 주셨습니다. 그 사실 책을 소개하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이 책을 과연 어떤 독자들이 좋아할까 라는 관점에서 소개하는 것이라고 해요. 어, 그런 의미에서 이번 소설집은 혹시 좀 어떤 분들이 읽으면 더 좋아하실까요? 네.
아무래도 필자인 제가 나이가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요. 뭐 제가 그리는 작품들이 뭐 젊은 세대에게는 뭐 어필되기 좀 안 어렵겠나 싶은 생각이 없지 않습니다. 물론 독자를 뭐 세대별로, 뭐 성별, 계층별로 뭐 구분 안 되고 또 해서도 안 되겠지만은, 그러나 제 작품을 읽고 공감할 수 있는 뭐, 어, 뭐 층은 아무래도 중년층 이상이 안 되겠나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사실 제 소설이 뭐 흥미 위주의 글이 아니라서 주로 뭐 재미가 뭐 없다라는 말을 좀 저는 듣습니다. 어, 반면에 동료 문인들은 뭐 제 작품이 아주 문장이 좋다라는 그런 말도 듣기 때문에 하여튼 저는 나, 제 나름대로 어, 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음, 뭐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한편 소설을, 소설을 그냥 뭐 보고 스치는 것이 아니라 좀 끈기를 가지고 좀 나름대로 깊게 좀 이래 접근한다면은 뭐 제가 가진 음, 소설도 아마 좀, 어, 뭐, 호감을 난 가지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.
근데 저는 사실 아주 장년층은 아니지만 이 소설집을 굉장히 재밌게 봤거든요. 그러니까 오히려 젊은 층에서도 조금 다른 이야기이기 때문에 몰랐던 과거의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보는 차원에선 또 재밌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소설집이 아닐까 싶고요. 어, 그러면 오늘 마지막 끝으로 어, 이 책을 접할 독자분들에게 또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끝으로 좀 전해주시죠.
사실 이 년 넘게 코로나십구라는 이 전염병으로 우리들의 뭐 삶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. 그 때문에 예방과 감염 뭐 이런 등등으로 우리 모두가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지녀야 할 소중한 삶의 가치는 조금도 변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. 또 변할 수도 없는 것이죠. 그러나 누구를 막론하고 오늘 우리들에게 독서만한 삶의 규범이 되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요즘 이 전자기기와 영상물로 인해 종이책이 서 있을 자리가 막 점점 줄어들고 있는 그런 현실로 봅니다. 우리가 매일 보다시피 손바닥 안에 스마트폰, 여기에 모든 것을 맡기고 있는 것처럼 뭐 보이는 현상입니다. 그럴수록 이 독서라는 참다운 가치와 의미를 어, 깊이 있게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어, 생각합니다. 이 독서가 문학인만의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 저 소설집 묵호가 어떤 시각적이고 어떤 청각적인 그런 어떤 흥미 면에서는 뭐 덜할지 모르겠지만은, 그러나 이 작품이 말하려고 하는 것을 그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어, 그 품고 있는 어떤 의미와 가치를 살펴본다면 아마 저자로서는 다행으로 생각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의 건성을 기대합니다.
끝으로 독서에 대한 중요성까지 말씀을 또 해주셨습니다. 네, 그 대구문학관 이달의 신간에서 진행하고 있는 인터뷰 프로그램이죠. 이달의 작가, 이달에는 소설집 묵호를 출간한 소설가 이수남 선생님을 모시고요. 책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들어봤습니다.